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몸이. 이 새끼 뭐야?
자유의 몸이야. 오씨.
<laughs> 뭐하는 새끼야? 어디 탈출했냐? 어떻게 탈출해버리네.
들었다.
<laughs> 이거 위로 들면은 포즈 잡네. 핫. 얘들아 간다. 쏜다. 3, 1. 네, 이거 나 1 되자마자 쐈어.
아, 미친년아.
된 거야?
아, 뭐해?
쏘리, 쏘리, 쏘리.
맞아. 야, 뺏겼어.
아, 미친년아, 드링크.
야, 뺏겼어. 미안해. 이거 타이밍이 따로 있나 본데?
드링크 줘, 드링크. 왔다 갔다 해야겠다.
개꿀이다 여기. 나도 그래야겠다. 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게.
<laughs>
<laughs> 미친년아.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죠.
<laughs>
<laughs>
애들 설계가 진짜 오진다. 씨부럴.
이게 그 다 씻고서야 파묻히는 방법.
개전에 많이 배웠네. 일단 이러고 있자, 이러고. 오케이. 도킹.
사방에.
어! 터질라 해. 에미사구에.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그냥 가. 와, 씨발. 이거를 잠입해서 온다고?
아, 깜놀.
<laughs>
<laughs>
안돼, 안돼. 여기 풀숲에 세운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저기, 뭐야? 용신들.
이 에미사구는 이거 좀 카운터다. 개쩌는 카운터다 진짜.
빨랐다, 씨발.
나 집 근처 한 명 발견. 집 근처 하나 킬. 하나 더 남았어.
나이스. 됐다,
됐다. 발견, 발견. 이 방향. 붕대로 산다. 나 어딘지 보여? 여기. 아!
<laughs> 씹었어, 씨발.
아, 얘도 나 봤어.
<laughs> 아, 존나 아깝다.
아, 현주가 얘를 잡아줬어야지.
와.
아, 아깝다.
마판고?
아, 광고. 있네. 한 팀.
아, 죽겠네.
이기면 되지.
상대방이
아, 우리 집에 두 명 있음.
이래 이기지. 나 2층에서 나 쏜다.
아, 씨발.
메롱띠! 여길 왜 넘어와? 어!
<laughs> <clears throat>
호잇. 나이스, 바로 킬. 딴 팀 있나 보다, 근데.
어, 내 쪽에.
<laughs> 불쌍해. <laughs> 나 그냥 엎드려 존버한테 잡았어. 어, 발소리. 맞다. 기절. 해안가 바깥으로. 야, 템 좀 줘봐.
형 쪽으로 가자, 형 쪽으로.
메롱띠! 나한테 온다고?
어.
아니야, 이거 그냥 기절kill이야. 딴 데 가야지, 이제.
형 쪽으로 뛰었어.
오케이. 보인다.
킬.
킬? 오케이, 바로 킬.
바로 킬.
2대1 못 이긴 호구 없지?
<laughs>
어! 왼쪽에서 쏜다.
2층, 2층, 2층.
보인다. 아, 병신아! 어딜 트레서비를 쏴! 뒤질라고. 카고.
바로 킬.
나이스.
그게 네 소리구나. 큐비지 소리가 되게 안 익숙해. 야, 너 큐비제트 소리 바꿔.
새끼. <laughs>
여기. 그 앞에 소음기 있어. 그리고 여기 왼쪽에 위에도 소리 났었지, 아까. 땅, 이건 둥둥 소리. 그거 어떻게 하지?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은 됐고, 여기 왼쪽만 먼저 보고. 없어. 우리 쏜다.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바로 킬, 바로 킬, 바로 킬! 뛰어! 뛰어서 저기 엎드리면 되겠다, 다리 밑에서.
저 보고 뭐 얼마인데?
나 쏜다.
여기서 엎드리면 돼. 연막탄 있냐? 하나만 나눠줘.
없어, 없어, 없어.
그래, 나도 없어. 수류탄도 없고.
나 화염병.
나도 화염병 하나. 병신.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laughs> 보급 바로 앞에 있어. 이거 먹고 싶어.
지금
<laughs> 야, 나 삼간맛 따닥 먹고 올게. 오케이?
다리 위에서.
아니야, 건너편이야.
존나 웃기네. 아, 이거. 엄청난 이용.
삼간맛 따닥 먹고 와도 되나?
안 돼, 안 돼, 형. 죽으면 안 돼.
아니, 이거 먹다가 근데.
하나만 제발. 따닥 따닥. 간다, 간다, 간다.
아,
따다다다다. 아! 아, 씨발! 갑바 못 먹었어. <laughs> 갑바, 갑바, 갑바.
간다!
야, 뒤에 왔어. 바로 킬. 아, 기절, 기절.
이걸. 와, 이걸?
야, 나 이거 오늘 샷발 왜 이렇게 잘 뜨지? 존나 잘하는데, 나?
와, 이걸 잡는다고?
잡았어?
어, 잡았어. 기절, 기절. 하나 더 있어. 더 있을 거야. 둘 이상. 기절 킬, 오케이.
잡았어. 다 잡았어.
6kill. 오케이, 6kill.
바로 킬.
이 정도는 해야 1등 아니야, 근데? 이건 진짜 배그튜브 각이잖아. 아빠, 아빠. 야, 뒤에 왔어. 바로 킬. 아, 기절, 기절.
아, 방금 진짜 재밌다, 근데, 샷발.
야, 길 건넌다, 강 건넌다.
어, 건넌다.
이거 쏘면 돼. 고배율에 단발로 쏴.
기절 하나.
저 새끼 무조건이죠.
어딘지 알지? 우리 얘 쏘던 애들. 나 아직 기절이야.
여기, 연막.
뺏겼나 보다. 씨발. 안 뺏겼는데 아직?
저기 한 마리 더 있다.
어, 보인다. 바위 뒤에 보여. 아, 이제 안 보이네. 보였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기절, 기절, 바로 앞에 기절. 건너왔나 보다. 미친 새끼. 야, 상가빠야? 내가 먹을게, 상가빠. 너 먹었지?
아, 뭐야.
내가 먹었어.
삼뚝, 삼뚝. 아니, 새끼 7탄이야?
나 구상 8개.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들. 존나 무서워.
야, 이 4대2인가 보다. 야, 다리 죽었다. 여기 바위! 스마트핑 바위. 나 들켰어. 나 들켰어. 오른쪽 봐봐. 바위. 보이지?
보여, 보여, 보여.
엎드려서 이동 중.
수류탄.
나도 수류탄 그럼. 같이 쓰자.
1, 2, 3, 4, 5.
하나, 둘, 셋. 빵! 아, 씨발. 존나 못 던져. 병신. 3대2, 3대2. 아, 왼쪽에 뛴다. 하나 기절. 왼쪽 뛰던 하나 기절. 2대2. 화염병 던진다.
오른쪽.
여기 바위, 여기 바위. 스마트핑 바위. 스마트핑 바위 마지막.
잠깐만.
던질 거 있어?
2대1.
나 하얀병.
내가 오른쪽 갈게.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나.
우리가 이겼다. 수류탄 없으면. 난 한 번 살짝 앞으로 붙는다. 붙는다.
야, 오른쪽.
붙었어. 음료수 먹는 거 옳은 선택인가? 왜가 안 그래도 자기장 안 kill! Kill!
야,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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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Kill! Kill! 와, 단발이었어.
나이스.
와. 와, 씨.
레전드가 좀 <laughs> 나올 뻔했는데 단발로 레전드 떴다. 여기 시체 봐.
나이스.
막판에는 원래 1등 하는
막판.
아, 막판.
법이지.
야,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존나 재밌었어, 이 판 근데 진짜.
인정.
맛있다. 아, 난 재미없었는데.
그게 재밌었어.
<laughs>
바로 보급이 2개나 있고 막, 와.
개꿀.